네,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경상도 사투리를 잘 쓰셔야 됩니다. 줄 잘 대입시더. 네, 다시 한번 할까요? 줄 잘 대입시더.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 든든한 동아줄을 잡읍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말에 동의하시면 네 하시고요. 아니면 고개만 이렇게 흔들어 주십시오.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줄은 학연, 지연, 혈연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지 말고 네 하시라니까요. 네, 신앙적인 게 아니라서 아멘 하면 좀 이상해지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렸는데, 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중요한 세 가지 연이 있습니다. 학연, 지연, 혈연. 동의하십니까? 동의 안 하시는 분 혹시 안 계시는가요? 네. 세상에서 이 학연, 지연, 혈연을 이야기하면 어떻게 보면 대단히 부정적인 것으로 보여지고 많이 비춰집니다. 잘하는 일의 그런 성적순이 아닌 적합한 기술조차 가지지 못한 사람을 단순히 학연, 지연, 혈연으로 뽑아서 이런 문제가 되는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보통 이런 학연, 지연, 혈연을 얘기하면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가장 기본적인 범위가 뭐냐 생각을 해보면 학연, 지연, 혈연입니다. 얼마 전에 제 아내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통화를 하다가 갑자기 뭐? 이러더라고요. 좀 깜짝 놀래더라고요. 그래서 왜 놀라는가 했는데 전화를 끊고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들어보니까 처남한테 전화가 왔어요. 처남도 지금 대구에서 목회를 합니다. 통합 측에서 부목사로 있는데 주일 예배 끝나고 이제 교회에 여자 청년 하나가 결혼할 거면서 남친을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이야기를 쭉 하다가 보니까 어느 교회 다니냐고 이렇게 묻게 됐는데, 그렇게 물으니까 대답이 저 칠곡중앙교회 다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있었던 교회가 칠곡중앙교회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그 얘기를 듣자마자 이제 제 처남이 이제 저희 교회를 참 몇 번 찾아온 적도 있어서 그러냐고, 그러면 혹시 김희성 목사님 혹시 아시냐고, 그러니까 깜짝 놀라면서 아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처남이 이제 제 아내한테 연락을 해서 그 청년에 대해서 물어보려는 이제 생각으로 아마 연락을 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가 누구냐면 이전에 그 교회에서 저기 방송실에서 같이 이제 방송하던 친구였거든요. 그래서 막 <laughs> 목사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이런 이제 그런 성품이 되게 좋은데 덩치가 제가 보다 좀 더 큽니다. 한 1.5배 더 커요. 그래서 가끔씩 순간순간 이렇게 그런 마음이 들어서 쟤는 옷을 어디서 샀을까 뭐 이런 생각, 이렇게 물어볼까 이렇게 한 적도 있었었는데, 그런 친구인데 이제 방송실에 이제 워낙 오래 같이 이제 있었으니까 계속 그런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니도 결혼할 수 있다, 나도 결혼했잖아 이러면서, 아, 목사님 그런 말 마십시오 이러면서 이랬던 그게 몇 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좀 벌써 4년 5년 됐네요. 여러분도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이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사람을 어쩌다 갑자기 마주치게 되고 또 누군가를 통해서 듣게 되고 그 사람의 소식을 듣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런 식으로 연결이 되면서 야, 이거 세상 정말 좁네. 이 세상에 진짜 학연, 지연, 혈연이 한 단계만 지나가면 세상의 모든 일들이 학연, 지연으로 또 혈연으로 연결이 되고 풀리는, 또 이전에 알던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겪게 됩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중에 혹시 사도 바울처럼 길 가다가 갑자기 빛이 쫙 내리면서 아무개야 아무개야 하니까, 오! 당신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믿는 예수다. 너 요 앞에 있는 덕천제일교회 가거라. 내가 너에게 시킬 일이 있느니라. 이래갖고 교회 오신 분 계신가요? <laughs> 웬만해서 그렇게 해서 교회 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혹시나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러나 대부분 그렇게 교회 출석을 하는 게 아닙니다. 보통은 눈 떠보니까 교회인 거예요. 엄마 아빠가 데리고 와가지고 그거 꽂아 놓으니까 어느 순간 이제 생각이라는 것이 열리면서 보니까 여기가 교회라는 것을 알게 되고, 또는 친구들의 전도를 통하여서 교회에 출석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하는 대표적인 혈연 지연 행사가 있지 않습니까? 뭡니까? 사랑방 전도 축제. 사랑방 전도 축제가 대표적인 혈연 지연 행사 아닙니까? 그 사랑방 전도 축제 때 혹시 생판 모르는 사람 데리고 오신 분 10분의 1도 안 될 겁니다. 사랑방 전도 축제의 작전 카드에 이번 해에 여러분은 누구 이름을 썼습니까? 혹시 전도 대상자를 쓸 때에 카드를 적으면서 기도하면서, 주님, 제가 몇 월 며칠 오후 2시 반에 메가마트 앞에 서 있을 건데요, 그 순간 메가마트 문에 들어오는 아줌마, 그 아줌마를 제가 전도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카드에 적으신 분 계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몇 월 며칠 오후 2시 반에 이렇게 딱 눈 감고 있다가 2시 반 땡 소리와 함께 눈 딱 떴는데 그 지나간 아줌마를 전도하신 분 계십니까? 그렇게 전도하지 않죠. 적어도 그 사람이 어디 살고 아파트 몇 호에 있고 내가 자주 가는 상점의 주인이거나 같이 피트니스나 헬스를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전도 대상자의 작전 카드에 쓰게 됩니다. 그래서 카드에 보면은 몇 동, 몇 호, 몇 호, 몇 호, 몇 호, 몇 호 쫙 써서 내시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는 사람이기에 다가가기가 쉽고 이야기를 하기 쉽습니다. 그렇게 우리 주변부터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어떤 일을 할 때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면 보통 무엇을 합니까? 이걸 전문용어로 줄을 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아유, 아멘 하면 안 된다니까요. <laughs> 네. 본문의 미가서는 바로 이 좁은 세상에 어디 숨을 곳도 없는데 하나님을 떠나서 주변 우상 국가를 섬기는 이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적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나도 좁고 좁은데 이들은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아니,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는 합니다. 그런데 주변 나라에도 그들이 섬기는 신들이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에 있는 동안에 이 바닥에서 가장 유명한 신은 바알과 아스타롯이었습니다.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신들이 기가 막히게 비를 막 내린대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이거 저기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건 섬기는 거지만 아, 저기 비를 좀 내려준다는데 지금 당장 농작물이 다 죽어가는데 비가 좀 내렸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에 한번 거기도 가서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그렇게 슬쩍 제사를 지내다가 어쩌다 한번 비가 내린 거예요. 그러면 옳았구나, 여기다 이러면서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면서 세상과 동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을 섬기고 우상을 멀리하라고 말씀하셨지만 눈앞에 놓여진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이 지금 당장 내가 손에 쥐어야 되는 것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렇게 점점 하나님과 멀어져 가기 시작하고 바알에게 줄을 갖다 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썩은 동아줄인지도 모르고 말입니다. 이렇게 그들의 처지는 끈 떨어진 줄이 되고 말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세상의 재미와 쾌락에 빠지자 죄가 잘못인지를 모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남의 떡이 커 보인다는 속담처럼 세상에 빠져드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의 것을 마치 다른 족속들, 다른 나라들처럼 남의 것을 빼앗는 것에 맛을 들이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십계명에서 도둑질하지 말라고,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빠져있는 이들은 더 이상 이것이 죄악인지 모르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남의 것을, 특별히 이웃의 것을 빼앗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clears throat> 강탈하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악을 밤에 침대에 누워서 계획하고 해 뜨자마자 그 악을 실행하기 시작합니다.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고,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지만 세상과 다른 바 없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남의 밭을 탐하여 빼앗고 남의 집을 탐하여 차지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것들, 그 산업들을 강탈하면서 즐거워합니다. 그러면서 맨날 맨날 그것이 한번 즐거워지니까 어떻게 그것을 빼앗을지 밤마다 궁리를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에서 하지 말라고 한 죄악들, 그리고 땅을 사고 팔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자신들의 입속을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이러한 욕심이 생기지 않습니까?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다른 사람들의 것들이 너무나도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까? 물론 가진 것이 없는 가운데 그렇다면 그건 당연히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지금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남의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는 그 사람들은 무슨 산적 같은 무리들, 아무것도 없어서 누군가의 것들을 빼앗는 그런 무리들이 아닙니다. 미가 선지자가 지칭한 사람들은 바로 이스라엘의 귀족들, 유지들, 대부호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지주로서 각 지역에 나름 땅 떵떵거리며 사는 가문들로서 소지주들의 것, 서민들의 받은 분깃을 빼앗고 차지하고 있는 부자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는 우리가 누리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의 것들을 탐하여서 질투하고 그것을 빼앗으려고 욕심을 부리는 자들에 대한 심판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우리가 가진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탐심이 있다면 주님께 내어놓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부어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삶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그때부터 우리는 죄악의 길에 쉽게 접어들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꾸미고 그것을 실행하고 남의 밭을 탐하고 남의 집을 탐하는 이들에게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서 멸망을 선포하십니다. 우리 3, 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아멘. 이들은 평소에 목에 힘을 빳빳하게 주고 다니던 자들이었습니다. 교만하여서 모든 사람들을 자신들의 발 아래 두고 쳐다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내가 이 족속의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목에 힘주고 다니지 못하도록 그들의 목을 치리라 하는 말씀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당하는 수치에 대해서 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슬픈 노래를 지어서 우리가 온전하게 망하게 되었도다. 내 백성의 산업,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재산들이, 그 일구어놓은 그런 것들이 다 나에게서 떠나고 우리의 밭을 나누어서 저 다른 사람들에게 줘버리는구나 라고 이야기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기를 하든지 간에 패배보다 더 수치스러운 게 무엇입니까? 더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이긴 상대팀이 진 팀을 놀리는 거죠. 이 조롱하는 시를 짓는 것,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는 것, 온전히 망하게 되었다다. 이것은 수치를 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행했던 그 죄악에 대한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의 탐욕으로 얻은 것을 다 나누어 주고 그것을 통하여서 자신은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는 빈 털터리로 돌아갈 것이라는 재앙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욕심과 탐욕으로 얻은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보고 있지 않으십니다. 소리 소문 없이 언제 내 손에 있었던가 할 생각할 정도로 모두 가져갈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하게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내가 가진 것으로 만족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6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탐욕뿐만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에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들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6절에서 말하는 그들이라는 이 말은 바로 거짓 선지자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참 선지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예언하지 마라. 예언할 것이 아닌데 왜 예언을 하고 있느냐? 예언을 합시고 하는 것들을 보면 전부 욕하는 것밖에 더 있느냐 하면서 참 선지자들을 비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정한 예언, 즉 너희들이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들에게 듣기 거북하다면서 그런 소리로 좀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말이 그렇지 이들은 계속하면 너희들을 가만두지 않겠다고 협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이제 이들이 선지자들조차도 그들의 입을 막으면서 듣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8절에서 이스라엘의 유력자들에 대한 말씀을 이어갑니다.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여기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농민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평안하게 자신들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내 백성, 곧 이스라엘의 귀족들, 대지주들과 같이 마치 원수같이 그들에게 달려드는 사람들을 내 백성이라는 반어법으로 표현하면서 이들이 이 평안히 지나가는 이스라엘의 서민들을 그 의복에서 겉옷을 벗긴다고 말씀합니다. 즉 역설적으로 내 백성이 지금 남을 약탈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상징적으로 겉옷을 벗긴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제가 몇 번 얘기를 드린 것 같지만 중동에서 겉옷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일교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낮에는 햇빛을 피하기 위한 용도이지만 밤에는 추위를 피하는 용도입니다. 그래서 겉옷이 없으면 얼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밤에 노상에서 겉옷이 없으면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5장 40절 말씀에 보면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겉옷을 빼앗으면 그의 생명을 빼앗는 일일 수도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이 겉옷은 두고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미가서에 나오는 사람들이 어떤 일을 벌이고 있습니까? 의복에서 겉옷을 벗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장 악한 행위를 하고 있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의 시작에서 근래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을 우리는 이 근래라는 뜻을 최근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이것은 최근에라는 뜻이 아니라 히브리어의 의미로는 예전부터 지금까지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러한 악한 일을 행하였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9절에 그 가족들을 집에서 쫓아내고 자녀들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아 버림으로 가정조차 파탄에 이르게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악행을 행하는 자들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2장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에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이렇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분깃, 즉 하나님께 줄을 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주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할 동아줄, 우리가 줄을 대야 할 든든한 동아줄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붙잡아야 할 든든한 동아줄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분깃에 줄을 댈 자가 이들 중에 하나도 없다고 이야기하지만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분깃을 받을 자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은 바로 여호와의 회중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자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멸망할지라도 이들을 아주 없이 하지 않으시고 다시 소생케 할 사람들을 남기는데 이것을 바로 남은 자 사상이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7장 23절 말씀에 보면 지면의 모든 생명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라고 말씀하면서 방주에 있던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또 이사야 6장 13절 말씀에 보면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라면서 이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라면서 이 남은 자들이 다시 또 이 이스라엘을 일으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 27절 말씀에서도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하면서 이 남은 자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19장에 엘리야가 자신만 남았다고 할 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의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자들을 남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성경 곳곳에는 남은 자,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남은 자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자들, 노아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에서는 저거 저 할아버지 저거 미쳤다, 아니 지금 한 산 꼭대기에서 무슨 배를 짓는다고 150년을 저렇게 짓고 있느냐라고 그렇게 욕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세상의 어떤 이야기에도 흔들리지 않고 말씀에 따라 방주를 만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거룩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세상에서 이러한 구별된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바로 이러한 남은 자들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 바로 5절 말씀의 여호와의 회중입니다. 죄악을 지은 자들의 결말은 분깃에 줄을 댈 자가 하나도 없다고 하시면서 이들의 파멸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들, 죄악 가운데 살아가며 약탈을 일삼는 자들이 아닌 남은 자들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여호와의 회중이라 칭함받으며 하나님의 분깃을 받는 자들로 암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머리를 그들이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아멘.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모으시며 이들을 푸른 초장의 양떼와 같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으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13절에 하나님께서 그 앞길을 열어서 성문에 이르러 나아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하나님께서 그 선두로 가신다고 말씀합니다. 1장에서 보았듯이 이것은 앗수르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의 예언입니다. 남은 무리를 살려주시고 성문의 선자들이 앗수르가 물러간 것을 보게 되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선두로 서셔서 그들을 치셨으며 그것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는 그 말씀을 예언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우리의 어려움, 우리의 고통과 사방이 둘러싸인 이 최악의 상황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신실하게 주님을 의지한다면 남은 자를 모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가시며 우리의 길을 여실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수많은 줄들이 우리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의 모든 줄은 결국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들입니다. 세상의 줄은 우리를 영원히 구원해낼 수 없습니다. 세상은 마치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포위하듯이 우리를 옭아맬지라도 우리가 신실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굳게 서간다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주님의 평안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회중에 들어가는 이 세상에서 떨어지지 않는 튼튼한 동아줄은 오직 하나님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남은 자, 곧 여호와의 회중이 되어서 언제나 우리 주 하나님의 줄을 붙잡고 든든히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과 은혜를 힘입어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